자, 이십 년 고이 십일월 자, 전국 모의고사 자, 이십이 번 독해 강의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문장이 초반부터 길게 시작하네. The vast majority, 광범위한 대다수의 어떤 회사들, 학교들, 자, 어떤 뭐야, organization, 어떤 조직들, 조직, 기관들이죠, 기관들. 기관들은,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동사네. 측정합니다. 자, measure는 명사로 척도라는 뜻이 있지만 뭔가 재다, 측정하다는 뜻이 있죠. 그죠? 재고, reward, 뭔가 재서 잘하면, 자, 두 번째 동사, 보상하는데. 그지? 그러니까, 자, vast majority, 그러니까 대다수의 회사들, 학교들, 조직들은 자, 뭔가 재서, 평가해서, 측정해서 보상을 준대요. 그지? 뭐에? 뭐를? 아주 높은 어떤 뭐야, 퍼포먼스, 수행 능력을. 근데 뭐의 관점에서? In terms of 관점이죠, 그죠? 개별적인 metric이 이제 뭐야? 수치적 관점이에요, 수치. 그러니까 수치, 수량 이런 뜻이에요. 숫자에 관한 거. 됐지? 숫자들 해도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개별적인, 그러니까 여기가 키워드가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키워드가 되는 거예요. 개별적인 숫자들의 관점으로, 개별적인 숫자들의 관점으로. 그러니까 예시 들어 쉬워요. 자, 판매 숫자. 그지? 몇 개 팔았냐. 그치? 자, resume. 자, resume는 이제 뭐야, 그런 뭐야, 자, 그치? 어떤 이력, 이력의 어떤 뭐야, accolade는 어떤 뭐야, 어떤 이거는 뭐 수상 이력 이런 뜻이에요. 상 받은 이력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몇 개 받았냐. 됐지? 몇 개 받았냐. 그 다음 당연히 test score는 뭐야? 점수죠, 점수. 점수 숫자죠. 숫자의 관점에서 자, 높은 어떤 수행 능력, 그치? 높은 수행 능력에 자, 측정해서 보상을 준다는 얘기야. 됐습니까? 자, 그제? 그래서 뭐야? 결국 뭐야? 뭐, 자, 학교도 마찬가지. 좋은 대학 가려면은 결국 숫자를 잘 받아야지만, 자, 평가를 잘 받아가지고 보상을 잘 받죠. 좋은 대학이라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제 문제점을 놓치십니다. The problem. 이러한 어떤 접근법의 문제는 뭐냐면은, 자, that은 접속사고요. 자, 뒤에 완전한 문장 이어지겠죠. 그죠? 완전한 문장 이어지고, is 다음에 오는 that절은 뭘로? 보어절이에요. 보어절. 보어로 쓰이는 명사절이죠. 그죠? 그러니까 that 이하 이다. 이렇게 나타나는 거. 자, 그것이, 자, 뭐야? 그러니까 그러한 접근법이 be based on 알죠? 뭐뭐에 근거하다. 이건 쉽죠? 뭐에 근거를 한대요? belief. 어떤 믿음에 근거를 한대요. 믿음에 근거를 하는데, 자, 그럼 여기 봐봐. 여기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which나 that이 생략됐고요. 여기 잘 봐야 돼. 자, 그 다음에 we thought는 삽입절로 들어가야 돼. 잘 봐야 돼. 그리고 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여기서부터 봐봐. 주어, 자, 동사는 있는데 confirmed 다음에 목적어가 빠져 있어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자, 우리가 생각하기에 과학이, 자, 과학이 완전히, 자, 그지? had 피피 온 거 주의하세요. 자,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과학이 지금까지 뭐야? 자, 그지? 우리가 봐봐. 우리 생각에 이건 과거의 생각이잖아. 그지? 근데 요거보다 이 생각한 과거보다 얘가 뭐야? 과학이 확인하지 못한 거는 여기 thought보다 더 과거란 말이야. 됐지? 그러니까 과학이 완전히 확인되지 못한 믿음의 근거로 한다. 믿음의 근거로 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그런 어떤 뭐야? 숫자에 의해서 누구를 평가하고 보상을 주는 게 과학적 근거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동격으로서 자, 더 쉽게 표현을 하는 거야, 이제. 여기는 이제 이거는 이제 접속사죠. 그죠? 됐지? 자, 앞에 거는 동격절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거야. 어떤 세상? In a world 세상인데 자, 결국 뭐야? 서바이벌 생존이야. 자, fittest는 가장 잘 어울리는 거. 이걸 뭐라 그래? 우리가 적자라 그래, 적자. 적자 생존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쟁을 인해서 숫자 경쟁을 이겨가지고 이기는 사람만 살고 있다는, 살아난다는 얘기죠. 그죠? 자, 더 쉽게 설명 들어갑니다. 자, 그것은, 그 적자 생존이라는 것은 가르친대요. 우리에게, 자, 무엇을 that 이하를. that은 또, 자, 직접 목적어를 갖는 접속사, 뒤에 완전한 문장 오겠죠. 그죠? that 이하를 가르친대요. Those는 뭐야? 사람들이야. 자, 뭘 가진 사람들? 자, best grade, 최고의 점수. 아니면은, 자, 가장 인상적인, 가장 멋진 이력서. 가장 높은 point score. 됐지? 가장 높은 point score를 가진, 그지? 이러한 어떤 뭐야? Those 사람들만이, 이러한 those 사람들만이 will be the only, 유일하게, 자, 뭐 할 수 있는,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최고만 인정받는 거야. 그지? Best grade, 최고의 학점, 최고의 점수, 최고의 어떤 뭐야, 멋진 이력서만을 가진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이라는 거야. 그런 것을 우리에게 teach 가르친대요. 자, 그래서 위에 나온 이런 어떤 formula, 이 공식은 아주 간단해요. 어떻게 해야 돼, 이제 그럼 그러기 위해서는 be better. 더 잘해라. 그리고 더 영리해라. 그리고 더, 자, 창의성을 가져라. 중요한 건 뒤에 있어. 누구보다 더. 자, 니 말고 다른 사람들. 그 밖에 다 모든 사람들보다. 이게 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얘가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니 말고 다른 사람들을 무조건 다 이겨라. 그지? 니 혼자 어딜 뻗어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경쟁에서 이겨라 하는 얘기야. 그지? 경쟁에서 이길 만큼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명령문 다음에 and 왔으니까 뭐뭐 하라. 아까 해줬죠? 뭐뭐 하라 and 그러면 you will be successful. 너는 성공할 거야. 이런 뜻이야. 남들을 밟아라. 너는 성공할 거야. 이 얘기가 되는 거야. But 그러나 여기 이제 반전이 되네. 여기 순서 잘 보세요. 그러나 자, 이 공식은 자, inaccurate니까 정확하지 않다. 틀렸다. 이런 뜻이야. 단순하면 이렇게 하는 거지만 자, 공식대로 하면 정확하지 않대요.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부정적인 얘기. Thanks to는 뭔 뜻이야? 자, because of 똑같죠? 자, 새로운 어떤 연구 때문에, 자, 새로운 연구가 뭔가 이제 다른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 이게 틀렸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는 know 알고 있대요. 자, that은 자, 생략 가능한 접속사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 이어지겠죠. 그죠? 자, achieving 오는 거 보니까 자, 동명사 주어 같아. 얘가 주어, 얘가 동사. 그치? 동명사 주어네. 동명사 주어. Achieving 달성하는 거야. 우리의 가장 높은 potential 잠재력을, 우리가 가진 가장 높은 잠재력을 달성하는 것이 자, 여기 나왔잖아. Not A but B. 그지? A가 아니라 뭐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 적자 생존. 그지? 경쟁에서 이기는 한 놈만, 적자만 생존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건 이제 but 다음에 나올 거야. 아니라 결국 뭐야? The best fit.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의, 자, 가장 잘, 자, 어울리는 사람. 됐지? 자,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의 생존에 관한 것이라는 얘기죠. 그죠? 가장 잘 fit. Best fit의, 그지? Fittest. 자, fittest하고 best fit의 차이점을 잘 알아야 돼. 알겠지, 그지? 이거는 뭐야? 제일, 이제, 제일 점수가 높은 사람, 제일 알맞은 사람. 나머지는 다 나가, 나가자는 얘기란 말이야. 됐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best fit은 뭐야? 가장 best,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 됐지, 그지? 이거는 가장 알맞은 사람, 이거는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 됐지? 요거의 차이점을 알아야 돼. 그지? 그러니까 지금의 연구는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의 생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자, in other words. 좀 어렵죠? 말이 되게 어렵죠? 그러니까 in other words 와서 뭐야? 뭐 하자? 쉽게 풀자. 똑같은 얘기를 쉽게 풀자. 그지? 이제 다시 쉽게 하는 거야. 자, 여기도 not의 목표가 나올 거야. 성공은 not A but B. 됐지, 그지? 단지, 어봐, 뭐에 관한 거? 얼마나 창의적이고, 그지? 자, 영리하거나, 그지? 얼마나 창의적이고, 열, 자, 그 다음에 얘는 피피야. 피피가 있다는 얘기는, 자, 추진적인 이런 뜻이야. 약간 이건 어떻게 의역하냐면, 열의가 있는, 열의 있는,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지? 투지가 넘쳐지는, driven, 몰려지는 이런 뜻이지. 그 다음에 주어 동사 you are. 그지? 앞에 원래 you are 다음에 you are creative, you are smart, you are driven. 그지? 여기서 how 때문에 얘들 형용사가 형용사 일, 형용사 이, 형용사 삼가 원래 여기 are 다음에 왔던 거를 다 how 앞으로, how 다음으로 끄집어낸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당신이 자, creative, 창의적이고 영리하고 자, 추진되어지는 열의가 있는지에 관한 것이 아니라 자, 아니라 얼마나 잘 you are able to connect with, 자, 사람들과 connect 뭐하고 연결하고 관계를 맺고, 이제 얼마나 잘 관계를 맺고 얼마나 잘 contribute 기여하고, 됐지? 얼마나 잘 그것에 기여하고 자, 너 자신의 사람들로부터 사람들의 어떤 뭐야 ecosystem은 원래 생태계인데, 됐지, 그지? 자, 사람들의 어떤 뭐 배경해도 되고 사람들의 어떤 뭐야 환경해도 되고 여기 ecosystem은 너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환경과 환경에 자, 봐봐. 환경에 자, 여기 봐봐. 여기는 목적은 하나야. 그러니까 자, connect with ecosystem, connect with 아니 그러니까 contribute to ecosystem, benefit from ecosystem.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가 다 같은 목적 여기를 다 받는 거야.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환경에 얼마나 잘 관계를 맺고 얼마나 잘 기여하고 이제 얼마나 잘 그것으로부터 이익을 얻는지에 관한 것이 결국 뭐야? 성공이다라는 내용이죠. 그죠? 무조건, 무조건 경쟁에서 그 사람들을 이겨먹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자, 결국 뭐냐면 여기서 요지는 자, 사람들과 어떤 경쟁에서 그 사람들을 밟고 이기는 게 성공이 아니라 사람들과 잘 어울려 일하는 능력이 더 성공을 거둘 수 있게 한다라는 내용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요즘에는 기술을 가진 사람, 똑똑한 사람이 자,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 많은 사람이 성공을 하게 돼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됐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이십 년 고이 십일월 전국모의고사 이십이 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